올림포스 영어독해기본 유닛 이의 Analysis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펴시고 자, 그 전에 단어 한번 살펴볼게요. Crowd, crowd, 군중, refugee, refugee, 난민, dare, 감히 뭐뭐하다. 얘는 조동사도 있고 일반 동사도 있어요. 만약에 dare 뒤에 동사가 하나 나와 있다면 그러면 얘는 조동사로 쓰인 거예요. Dare, 감히 뭐뭐하다. Dispatch rider, dispatch rider, 전령, 파견하는 에, 말을 타고 가거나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 군인을 말합니다. 소식을 전하는 전령, 군의 배달병, dispatch rider. 이거 한 단어로 보세요. Confirm, confirm, 스펠링 잘 보세요. Confirm, 확인하다, 확인해주다. Armistice, armistice, 휴전협정, 정전협정. Hostilities, hostilities, 적대 행위. Cease, cease, stop이에요. Bombing, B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Bombing, 폭격. Overflow, overflow. Gather in the streets, gather in the streets, 거리에 몰려들다, 모여들다. Hear the news from someone, hear the news from someone, 누군가로부터 소식을 듣다. Hardly dare believe it, hardly dare believe it. 자, dare 나오고 동사 나왔네. 그럼 얘는 뭐야? 조동사. Will, can, 뭐, 뭐, may 이런 것 같은 조동사예요. 감히 그것을 믿다. 그런데 hardly라는 말이 있어요. 얘는 부정어예요. 부정어. 감히 그것을 믿을 수 없을 지경이다. 감히 그것을 믿을 엄두가 나지 않다. 그런 말입니다. 주의하세요. Wave someone down. Wave down은 손을 흔들어서 누군가를 세우다요. 잠깐만요. 이렇게 wave someone down. 누군가를 손을 흔들어서 멈추다, 세우다. Sign the armistice. Sign the armistice. 휴전협정에 서명하다, 사인하다. Cry with joy. Cry with joy. 기뻐서 울다. 기쁨에 겨워 울다. Hug someone and cry. Hug someone and cry. 누군가를 껴안고 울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런 정도가 analysis에 나와 있는 기본 어휘가 되겠습니다. 자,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Outside in the streets of Rome, crowds had quickly gathered and were shouting.
바깥의 어디에서? 로마의 길거리에서. 누구는? 군중들은 quickly 빠르게 had gathered 과거 완료로 갑니다. 우리가 이 과거 완료를 해석할 때는 썼자를 넣으면 돼요. 빠르게 모였었다. 됐죠? 그리고는 과거 시점, 그 시점에서 소리를 치고 있었다. 아우성을 치고 있었답니다. 다시 한번 밖의 로마의 길거리에서는 군중들이 빠르게 모여들었었고 이제는 소리치고 있었다가 됩니다. 뭐라고? 이렇게 The war was over. 이렇게 전쟁이 be over는요 끝났다라는 표현입니다. 전쟁이 끝났어 이렇게 표현. Peace had returned. Had plus pp 과거 완료죠. 평화가 돌아왔었어 그런 말입니다. 과거의 그 시점에서 보니까 그 이전에 휴전협정이 막 조인됐다가 평화가 싹 돌아왔다 그 말이에요. 아직 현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쟁이 끝났고 평화가 이제 돌아왔구나 라는 표현입니다. Lina Caruso and her father heard the news from a refugee from Naples. 리나 카루소와 그녀의 엄마는 소식을 들었다. 누구로부터? 여기 네이플은 나폴리예요. 이거는 출신을 얘기하고 이거는 누구누구에게로부터예요. 나폴리에서 온 한 난민으로부터. 다시 나폴리 출신의 한 난민으로부터 소식을 들었다. 어떤 소식이겠어요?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돌아왔다라는 그 소식이겠죠. 이제 여기 나오네. Lina hardly dared believe it. 리나는 감히 그 이야기, 그것을 믿을 엄두가 나지 않았다. 또 있는 대로 해보면 리나는 그 이야기를 거의 감히 믿지 못했다. 이래요. Dare 여기서는 조동사로 쓰였어요. 감히 뭐뭐하다. Hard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부정의 의미입니다. Hardly. 계속 볼게요. Hurrying back to their house at the top of the town, they heard cheering, but Lina still didn't believe the news until she heard it with her own ears. 자, 이렇게 ing로 시작하고 컴마, 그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무슨 구문? 분사 구문 합니다. 대체로 뭐뭐 하면서로 해석합니다. 뭐뭐 하면서. Hurry back to는 어디 어디로 서둘러 되돌아오답니다. 어디 어디로 서둘러서 되돌아오다. 그러니까 전명구가 요 뒤에 두 개나 있죠. 마을의 꼭대기에 있는, 다시 한번 마을의 꼭대기에 있는 그들의 집으로 서둘러 돌아오면서 they, 그들은 들었다. 무엇을? 환호를 들었다. 이렇게 네. 환호성을 들었어요. 사람들이 소리치는 거죠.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돌아왔어 라고. 자, 그러나 리나라고 하는 여자 주인공 리나는 여전히 didn't believe the news. 그 소식을 믿지 않았다. 못했다. 됐나요? Until이라고 하는 부사는 뭐뭐 할 때까지라는 뜻입니다. 뭐 할 때까지? 그녀가 그것을 그녀 자신의 귀로 들을 때까지는 그 소식을 믿지 못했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not until 이런 구문 있죠. 요거. 이것의 느낌을 살릴 때는 이렇게 합니다. 어, 지금 우리는 책 내용대로 보면 뭐 뭐 할 때까지는 뭐 뭐 하지 않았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요것, 요것부터 해석해요. 이 느낌 살리려면 until 이하 한 후에야 비로소 요, 요, 요 부분 했다. 요거 이거 부정어 해석 안 하는 거예요. 이거 한 이거 한 후에야 비로소 요거 했다 이렇게 그 번역으로 지금 돼 있는 겁니다. 요 부분이 이거는 요 의미 직접적 의미로 해석돼 있어요. 예. 근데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된다고? 리나는 그녀가 그것을 그녀 자신의 귀로 들은 후에야 비로소 그 소식을 믿었다. 요런 의미예요. 선생님, 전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있는 대로 하세요. 하지만 리나는 여전히 그 소식을 믿지 못했다. 그녀가 그것을 그녀 자신의 귀로 들을 때까지는. 이렇게 됐나요? 요거 해석 잘 해보세요. Just as they turned into their street. Turn into 어디 어디로 접어들다, 뭐 돌아 들어가다 그런 말이고요. 이땐 때입니다. 때. When 막 그들이 그들의 길거리로 길거리로 접어들었을 때 turn into they saw an army motorcycle dispatch rider pulling out of the castle. 이렇게 끊어볼게. 자, saw는 see의 과거형이고 우리는 지각동사라고 합니다. 오형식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이나 ing 쓸 수 있어요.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제 막 그들이 길거리로 접어들었을 때 그들은 린다의 모녀는 보았다. 보세요. 이게 목적어입니다. 한 군용 오토바이를 탄 이런 말 넣으세요. 전령 이 가 대신에 이를 써야 되죠. 발음상. Pulling out of the castle. Castle은 성입니다. 성 밖으로 나오고 있는 것을 보았다.
됐나요? 그리고는 waved him down, 그에게 손을 흔들어서 멈춰 세웠다. 그를 손을 흔들어 멈춰 세웠다. 해석 잘 하십시오. 그랬더니 he, 그 전령이 confirmed that the armistice had been signed. 과거 완료 수동태, 비동사와 과거 분사가 있으니까 뭐뭐 해졌다죠. 그리고는 그 전령이 확인해 주었다. 뭐라는 것을 확인해 줬을까? 휴전협정이 서명되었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줬습니다. 확인해 준 것은 단순 과거, 휴전협정이 조인된 것은 확인해 주기 이전의 사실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로 썼습니다. Hostilities would cease. Cease는 stop이라고 그랬죠. 적대 행위는 중단될 것이다. 반점시고 그리고 with them, 그 적대 행위들과 함께 뭣도 the bombings, 폭격도 would cease. 이 부분이 생략된 거예요. 이 부분에 다시 한번 이제 전쟁의 휴전협정이 조인되었으니까 적대 행위는 중단될 것이고 그 적대 행위와 함께 더불어서 폭격도 would cease, 중단될 것이다. 그렇게 된 겁니다. 여기 좀 참고하세요. 이 them이 가리키는 건 뭐라고? 폭격, 에, hostilities, 예, 적대 행위. 됐죠? Lina almost cried with joy. Almost는 거의 뭐뭐 할 뻔하다예요. 실제로 한 건 아니에요. Lina cried 하면은 리나는 울었단데 Lina almost cried 하면 리나는 거의 울 뻔했다예요. 뭘로? 기뻐서, 기쁨으로. 리나는 기쁨으로 거의 울 뻔했다. 운 건 아니야. Joy seemed to overflow from her heart. Joy, 기쁨이 보였다. 뭐 하는 것처럼? 넘쳐 흐르는 것처럼 보였다. 어디에서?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마음으로부터 기쁨이 넘쳐 흐르는 것처럼 보였다. 넘쳐 흘러나는 것 같았다. She hugged her mother and cried. 이제 울었네. 그녀는 껴안았다, 그녀의 엄마를. 그리고는 펑펑 울었다. 그죠? 예, hug 껴안다죠. 네, 여기까지 심경 분위기를 말하는 예, 유닛 이의 Analysis 살펴봤습니다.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 글의 주제는 전쟁이 끝난 기쁜 소식을 듣고 감격하는 리나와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배경은 공간적 배경은 로마의 거리, 또 마을 꼭대기 집, 성 근처 거리 등이 나와요. 등장인물 리나 카루소와 리나의 어머니, 나폴리 출신의 한 난민, refugee, 그 다음에 dispatch rider, 군전령, 저 army motorcycle을 타고 등장하죠. 사건의 흐름은 이렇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일. 거리에서 군중이 전쟁이 끝났다라는 그 이야기를 외치면서 모여들었어요.
그리고 나선 리나와 어머니는 한 난민, 네이플, 나폴리에서 온 한 난민으로부터 그 소식을 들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서둘러 가죠. Hurrying back to their house at the top of the town. 마을 꼭대기에 있는 그들의 집으로 서둘러 돌아가는 길에 그들은 환호성, cheering을 들었는데요. 여전히 still didn't believe, 믿지 못했어요. 그리고는 한 전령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 전령에게 확인을 받습니다. Confirmed, 진짜라고. 예. 기쁨에 차서 with joy, 리나는 어머니를 hug, 껴안고 cried, 진짜 눈물을 흘립니다. 자, 핵심 내용. 전쟁이 끝났다는 소식이 퍼지고 리나는 감격과 기쁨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평화의 소중함을 느낍니다. 예, 이런 글입니다. 이런 내용. 이것이 심경 분위기를 찾는 문제로 그대로 나오지 않고 어법 문제나 서술형 문제로 나올 수 있겠죠. 여러분 일 차 고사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